안녕하세요. H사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스페인 축구계를 강타한 한국의 젊은 미드필더 이강인이 다시 한번 출격합니다. 발렌시아 CF에서 2021년에 이적료 없이 마요르카로 이적한 그의 경력은 상당한 상승을 겪었습니다. 겨우 21세의 이 숙련된 축구선수는 스페인 최고의 리그인 라 리가에서 자신의 의지를 증명하면서 마요르카에게 희망의 등불로 떠올랐습니다. 처음에 발렌시아 1부 리그에서 적절한 경기 시간을 갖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강인은 다른 곳에서 기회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발렌시아에서의 그의 유소년 경력은 엄청난 가능성으로 점철되었지만 그의 1군 노출 부족은 결국 자유계약 선수로 마요르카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한때 발렌시아의 주요 자산으로 여겨졌던 것을 고려할 때 그 전환은 약간 의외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적으로 마요르카로 이사한 것은 그의 경력에 경이로움을 주었습니다. 마요르카는 그들이 얻은 재능과 잠재력을 이해하고 이강인과 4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은 주목할 만한 3천만 유로의 buyout 조항을 자랑했는데 이는 이강인의 잠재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비록 그는 마요르카에서 벤치와 필드를 왔다 갔다 하는 역동적인 모습으로 임기를 시작했지만 그는 두 번째 시즌에 자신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의 약점이 해결되었고 그는 마요르카 라인업의 핵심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재능은 공격에만 국한되지 않고 수비에도 확장되었습니다. 그는 하비에르 아기레의 팀에서 뛰어났으며 두 자릿수의 공격 포인트를 득점했고 프리메라리가에서 이 위업을 달성한 최초의 한국인이 되었습니다. 공격수 무리키와의 환상적인 팀워크와 그 자신의 수비적인 기여는 그를 마요르카의 필수적인 선수로 만들었습니다. 이강인의 지금까지의 경력의 정점은 그가 11월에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을 대표했을 때 왔습니다. 그의 세계 무대에서의 활약은 그의 리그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포함한 최상위 축구 클럽들의 관심을 고조시켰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의 이적 가능성에 대한 소문도 무성했습니다. 그러나 마요르카가 규정된 buyout 금액을 충족하지 못하는 거래를 고려하기를 단호히 거부함에 따라 이적 협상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리는 마요르카의 공격을 무리키와 함께 이끌며 팀 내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함으로써 그들의 결심에 보답했습니다. 그들의 시너지는 마요르카가 최고 리그에서 그들의 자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떠오르는 스타를 유지하려는 그들의 열망에도 불구하고 마요르카는 다양한 축구 클럽들로부터 다가오는 관심의 물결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스페인 라디오 방송국 온다세로와의 인터뷰에서 마요르카의 대표 파블로 오르텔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과 결별하기로 결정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이강인의 이적으로 얻은 이적료는 다가오는 시즌을 위해 팀을 강화하면서 새로운 재능을 데려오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이제 그 클럽의 초점은 이강인을 위한 적절한 대체자를 찾는 것으로 향합니다.
최전방 공격수인 무리키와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선수들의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축구계가 이 재능 있는 한국 선수의 다음 행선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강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 분명합니다. 6월 5일로 예정된 마요르카와의 라요 바예카와의 마지막 경기는 감정적인 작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페인 언론은 이미 마요르카와 스페인 축구에 기여한 그를 칭찬하며 작별 인사를 시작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을 나게 해줍니다. 사랑합니다. H사커 많이 사랑해주세요.